경기도교육청 이재정 교육감이 지난 이십사일부터 다음 달 십이월 이일까지 칠박 구일 동안 경기형 미래학교 정책 설계를 위해 노르웨이와 핀란드, 에스토니아를 탐방합니다. 시교육청에 따르면 이번 방문은 북유럽의 미래형 학교 공간 재구조화와 마을과 연계한 진로 직업교육, 미래형 스마트 교육 정책 교류가 주된 목적이라고 전했는데요. 방문 첫날인 이십오일은 인문교육과정을 함께 운영하고 있는 복합고등학교인 노르웨이 쿠벤 고등학교와 테이엔 도서관을 방문해서 학습시설과 지역과의 연계 시스템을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에서 이십팔일까지는 핀란드에서 핀란드 교육평가센터와 현지 직업교육학교 옴니아를 찾아 교육과정 운영과 학생 평가 시스템에 대한 의견을 교환하고 진로 직업교육 정책을 공유했습니다. 향후 이십구일 에스토니아에서는 탈린 교육청과 에스토니아 아이티 교육의 허브인 히사, 탈린 공과대학 내의 창업교육센터인 맥토리를 차례로 방문해 에스토니아의 스마트 교육 현장을 살펴본 뒤 방문 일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